이 경기 침체에 대한 시장의 공포는 이제 미국 연준을 압박하기 시작했습니다. 당장 다음 달 미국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내리는 빅컷에 나설 것이란 전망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. 미국이 실제로 금리를 빠르게 내린다면 우리를 비롯한 전 세계 금융시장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미 채권시장은 금리가 내릴 것이란 전망을 선반영하고 있습니다. 이제 시선은 우리 한국은행을 향하고 있습니다. 자세한 내용 경제부 유오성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. 유 기자, 우리도 사실 한국은행을 시장은 좀 압박이 시작된 것 같습니다. 팔월에 금리를 먼저 내릴 것이다, 이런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.
예, 맞습니다. 이 그동안은 이 한은이 구월 미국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를 보고 시월에 기준금리를 인하할 것이라는 관측이 우세했습니다. 예, 하지만 어제 증시 급락 사태 여파가 이 내수 침체로 전이될 수도 있다는 우려가 나오면서 일각에서는 한은이 선제적으로 금리를 내려야 한다는 이런 목소리가 좀 커지고 있습니다. 실제로 시장 전문가들은 이 한은의 금리 인하 시점과 이 폭에 대한 기존 전망을 수정하고 나서기도 했습니다. 이 일 년에 여덟 번 열리는 금통위는 이제 팔월, 시월, 십일월 이렇게 세 차례가 남았는데요. 기존에는 연내 한 차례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를 할 것이라는 전망이 많았는데 어제 금융시장 충격 이후 한은이 팔월에 이 금리 인하를 시작해 시월이나 십일월에 한 차례 더 해서 연내 이 회를 할 수도 있다는 관측에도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.
그런데 미국 연준이 이 빅컷을 넘어서서 구월 에프오엠씨 이전에 긴급하게 기준금리를 내릴 가능성도 좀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. 이럴 경우 좀 한국은행도 좀 긴박하게 움직여야 하는 것 아닙니까?
예, 뭐 일각에서는 오는 이십이일 열리는 이 한은의 금통위 회의 전이라도 임시금통위를 개최할 가능성에 대해서 조심스러운 좀 관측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
음, 네.
실제 한은은 금융시장과 경제 상황이 다급하게 돌아갈 경우 임시금통위를 열어서 기준금리를 인하한 바 있습니다. 그동안 총 세 차례였는데요. 미국의 이천일 년 구일이 테러, 이천팔 년 금융위기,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때로 이 모두 국내 증시가 폭락하는 등 금융시장이 패닉에 빠졌던 때입니다. 하지만 오늘 주식시장이 어제의 폭락장에서 일단 진정된 모습을 보이면서 이 임시금통위 가능성은 사그라들었습니다.
네.
이 오늘 에프포 회의, 아, 그 경제금융장관 회의라고도 하는 이 에프포 회의에서 이 과거에는 이 실물, 주식, 외환, 채권 시장에 실질적인 충격이 동반됐던 반면 아, 이번 조정은 주식시장에서만 이루어졌다는 점에서 이 과거와 다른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. 이 긴급 금통위 가능성에 대해서 선을 그은 겁니다.
너무 당장 긴급한 상황은 아니더라도 좀 미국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시장 상황이 좀 바뀌고 있는데 그동안 좀 신중론을 펼쳐온 한은의 입장 좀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까?
어, 한은의 분위기를 좀 취재해보면요. 한은은 여전히 예의주시, 좀 신중한 입장입니다. 일시적인 주식시장 변동성 확대가 이 큰 틀의 통화정책 방향을 좌우할 변수는 아니라고 판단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.
네.
아, 이번 글로벌 증시 폭락도 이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가 영향을 미쳐, 미치긴 했지만 아, 에이아이 거품론에 대한 과도한 우려에 작용했고 또 다소 과도한 폭락이었다는 것이 한은 안팎의 평가이기도 합니다. 여기에 집값 상승과 맞물려 가파르게 늘고 있는 가계부채, 또 일본은행의 금리 인상 결정, 중동의 지정학적 리스크 확대 등도 한은이 통화정책 전환을 서두르는데 부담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. 다만 이렇게 좀 신중한 입장을 고수하다가 이 자칫 미국 연준처럼 기준금리 인하를 미룬 탓에 이 경제가 경착륙한 게 아니냐 이런 비판을 좀 받을 수도 있거든요. 어, 오는 이십이일 한은 금통위를 앞두고 한은의 고심이 커질 수밖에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
네, 잘 들었습니다. 경제부 유오성 기자였습니다.